네, 제가 제 인생의 첫 영화로 생각한 건 라이온킹입니다. 이, 저는 정말 그냥 말 그대로 제 인생의 첫 영화인 게, 어, 제가 듣기로는 저희 아버지 어, 어머니가 이제 저를 이제 임신하셨을 때 그때 극장에서 같이 봤던 영화라고 들었고, 그리고 어, 그 이후로도 제가 뭐 어, 어린이였을 때나 아니면 뭐 학창 시절이었을 때나 그리고 성인이 되고 나서도 어, 이런 뭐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아니면 실제 브로드웨이 뮤지컬도 그렇고 그리고 얼마 전에 개봉했던 그 실사 영화도 이렇게 꾸준히 막 그걸 접하고 있거든요.
오.
근데도 참 볼 때마다 너무 재밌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감동도 느끼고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제 인생의 첫 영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라이온킹은 그 후에 몇 번씩 보셨을 거 아니에요?
네네.
어떤 점이 그렇게 좋으셨나요?
일단은 저는 라이온킹이 이게 동물들의 이야기지만 어, 뭐, 그 어느 작품보다 인간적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그쵸.
사실 솔직히 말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. 이게 사자 그 아기 사자가 태어났는데 먹이 사슬 최상위 포식자가 태어났는데 그러면 도망갈 생각을 해야지.
음. <laughs>
다들 막 그 바위에 모여가지고 막 축하를 하고 그런 장면들이 그냥 단순히 그런 생태계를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장면이지만 오히려 이걸 인간 세상에 대입을 하면 정말 약간 이보다 아이들한테 그런 세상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좀 다양하게 보여주는 영화가 없다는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이 영화가 뭐 옛날 그 이솝우화처럼 그런 동물들의 어, 특징이나 어, 그런 점들을 활용을 해서 인간들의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뭐 표현한 그런데 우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
음. 저는 이제 그리고 좀 많이 봤던 게 스카 장면을 좀 많이 봤었어요. 클립을 좀 사봤었어요. 제레미 아이언스 목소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레미 아이언스가 목소리가 정말 좋은 배우 중에 한 명이잖아요. 근데 스카가 그 스카의 성우를 맡으시면서 그 뭔가 좀 사악하면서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매, 어떻게 보면 매혹적인 그런 목소리를 되게 잘 연기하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사실 이제 스카 하면은 디즈니 악역 중에는 거의 제일 인기가 많은 악역, 악역 중에 한 명을 생각을 해요. 되게 디즈니가 원래 악역을 되게 잘 만들어 유명한데 그중에 스카가 좀 비중이 좀 높잖아요, 사실. 스카의 어떤 감정선이라든가 얘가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지 어떻게 이제 그런 기승전결을 거의 심바와 비슷한 비중을 가지고 끌고 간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비중이 많은 게 또 하나의 특징인 것 같아요.
아까 스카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사실 좀 약간 빌런 취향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에도 뭐 삼국지 보면은 다들 뭐 유비, 관우, 장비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 계신데 예, 전 조아, 조조빠였고요.
조조 좋아하셨구나. <laughs> 저도 조조 좋아합니다.
아, 그리고 사실 라이온킹 봤을 때에도 제가 처음에 좀 더 몰입을 했던 건 스카였거든요. 아무래도 물론 나쁜 놈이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자기의 그런 욕심을 뭔가 실현하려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좀 깊은 인상으로 남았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스카가 좋았는데 그래 또 막상 또 이게 크면서 이게 생각이 달라지니까 또 스카는 그냥 나쁜 놈이구나.
음, 음,
네, 그런 방법 쓰면 안 되지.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는 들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어, 스카도 정말 일단은 기본적으로 악역이 매력적이어야 또 그만큼 주인공이 보정을 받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어, 입체적으로도 또 설정을 잘 했던 것 같고.
그쵸. 라이온킹이 최근에 실사가 됐었잖아요.
네네.
혹시 그것도 보셨나요?
아, 네, 저 그 또 극장에서 봤습니다. 아무래도 실사 영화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처음엔 막 기대를 하다가 막상 뭐 감상평을 보면은 이게 도무지 막 몰입이 안 된다, 뭐 노래를 막 부르고 있는데 그냥 뭐 입만 끔뻑끔뻑 거리는 거지. 무슨 뭐 우리가 다큐멘터리 보러 극장 간 것도 아니고 뭐 이런 말을 했는데 저는 오히려 그냥 사실 뭐 원- 원작 자체도 그거를 어 이게 실제로 일어날 수 없는 이야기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실사를 해도 저는 약간 뭐 굳이 뭐 몰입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뭐 어 약간 어 다른 그러니까 막 분들이 느꼈던 그런 좀 애매한 부분들을 저는 그렇게 막 생각은 하진 않았고요.
그쵸. 음,
사실 또 라이온킹에 대해서 좀 약간 이 영화의 또 특징이 또 뮤지, 실제 이게 뮤지컬로도 만들어졌고 지금까지도 되게 좀 스테디셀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 영화 음악을 엘튼 존이라고 하는 그 영국의 되게 유명한 음악가가 담당을 했거든요.
그쵸. 어, 네. 전설적인.
근데 사실 그 저는 항상 그 일단 기본적으로 그 감성 자체가 다르잖아요. 아무리 동물의 이야기라고 해도 어쨌든 라이온킹은 아프리카라는 대륙의 그런 가상의 지역에 나오는 동물들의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아프리카의 좀 문화적인 특징을 잘 녹여내야 하는 게 이 작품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ircle of Life 같은 경우도 막 사람들이 뭐 나주평야 발바리 치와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실제로는 그게 뭐 나즈곤야 그게 사자라고 하더라고요.
음. <laughs> 나
그러니까 남아프리카 지역에 살고 있는 그런 줄루족들이 쓰는 언어로 이렇게 사자라고 하고 그 가사들도 대부분 다 영어랑 그리고 그런 뭐 줄루어라든지 아니면 뭐 스와힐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그 노래에 깔리는 그러니까 영화에 깔리는 여러 노래들에 이렇게 적재적소에 다 혼합이 돼서 나타나거든요.
음, 음, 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가 이 영화를 그 이후에 속편도 나오고 뭐 뮤지컬이나 실사 영화 뭐 이렇게 다양하게 사랑이 받, 받는 그 기저에는 이렇게 그런 문화적인 코드를 좀 잘 활용을 했던 그런 초기 그런 기획에 어, 힘이 크지 않나 네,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